아까 소다를 좀 많이 넣었더니 벌써부터 쫙, 쫙 늘어나요. 쫙, 벌써부터 액체 괴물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거품은 안 나요. 신기하네. 이게 짠, 계속 이렇게 휘젓다 보면 액체 괴물이 완성이 되는 거죠. 만져볼까요? 저 통은 쓸 데가 없고 이 통이 쓸 데가 있어요. 보자. 좀 세게 돌려볼게요. 근데 이렇게 흘리다가 이렇게 너무 힘차게 저으다가 막 옷에 묻거나 이럴 수도 있거든요. 그럴 땐 엄마한테 지지게 혼나요. 그래가지고 항상 이거 할 때는 앞치마를 입고 하세요. 저도 사실은 엄마가 있긴 했는데 지금 여기 있는 게 저희 엄마예요. 뿅! 지금 오! 되고 있어요. 짠! 이제 내가 해볼 거야. 자, 이거를 누가 이 영상을 잡아줄 분이 있어야 돼요. 이거는 이렇게 돌리면 잘 됩니다. 세게 돌리면 일단은 아까 이런 돌리던 걸로 해야겠어요. 이제 이게 가볍기 때문에 아주 빨리 돌려줘요. 봐봐요. 짠. 이것보다는 아까 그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거.
짠. 오, 이거 이렇게 손을 만지다 보면 이렇게 돼요. 그럼 이건 휴지로 닦으면 돼요. 짠. 유튜브 영상에 관심 있는 분들은 아주 이게 좋아하실 걸로 예상되는데, 사실은 이게 그냥 소다로 하면 이게 안 되니까 베이킹소다로 항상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짠. 색깔은 우선 합격이고요. 자, 이 영상이 재미있으면 일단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저의 공주. 하하. 짠. 안녕.